월요 로맨스 극장 제목 꼭 집어 말해야 하는 이유. 한창 때의 청춘 남녀는 귀신같이 서로를 알아보고 좋은 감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도서관에서 매일 무심히 마주친 사이여도 그렇습니다.
어머, 혜영아, 너 봤어?
어? 태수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니, 조금 전에 와이고 킹카 나태주가 나를 쳐다봤잖아.
<laughs> 아, 아닌 것 같은데.
나 봤거든? 아, 한참 쳐다보니까 눈꺼풀로 지그시 눌러주고 가더라. 참.
그렇다면 실제로 그런 걸까요?
도서관 복도에서 마주친 여학생 둘. 그 둘 중 한 사람 때문에 가슴이 두근거린다. 왜 이러지? 그 여학생이 뭐라고?
그때부터였습니다. 태주와 여학생 둘이 지나칠 때 심쿵하기 시작했었던 것.
미쳤어? 아니, 내가 킹카인데 왜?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심장이 뛰는 거지?
그런 생각은 혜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 내가 미쳤나 봐. 어머, 심장이 뛰네. 나태주란 남자 이렇게 가슴 떨리게 하는 존재였어? 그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태숙이도 호흡을 고르고 있습니다. 태숙아, 너 왜 그래? 왜?
아니, 혜영아, 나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어?
아니, 미쳤어, 미쳤어. 아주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동공이 확대되면서 나 체기가 올라온다. 안 되겠다. 나 양호실 가야겠어.
아니, 네가 왜 아파?
태주 저 남자 때문인가 봐.
너도?
사랑해. 수많은 밤이 지나도 환히 빛나는 저 별처럼 변하지 않을래. 사랑이야.
그렇습니다. 두 여학생이 동시에 태주를 좋아하는 상황. 물론 이런 경우가 많지만 우리는 거기에 미숙하게 대응을 하게 되죠.
저기, 나 용기를 내서 말하는 건데.
누구한테? 나한테? 아니면 태숙이한테?
나한테 말하는 거야? 아, 혜영이한테 말하는 거야?
그래, 저기 누구라고 콕 집어서 말을 해야지 우리가 알지.
아니, 그런 거 없고 우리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오늘 내 생일이야.
정말?
사랑이야 나만 받아주겠니?
그렇게 해서 여자 둘, 남자 한 사람의 데이트가 시작됐습니다. 즉석 떡볶이도 먹고. 야, 태숙아, 너 오늘 왜 이렇게 안 먹어?
참, 얘 봐. 사돈는 말하네. 아니, 너는 왜 안 먹는데?
아, 야, 나 원래 많이 안 먹잖아.
나 원래 교복에 빨간 거 묻는 거 싫거든?
<laughs> 웃기는 지집애. 잘 먹더니 갑자기 왜 그래, 너. 야.
아, 얘들아, 빼지 말고 그냥 먹어. 내 생일이잖아.
<laughs> 알았어.
지집에 안 먹겠다더니 누룽지를 아주 긁어먹네, 긁어먹어.
벅벅.
하루하루 매일 감사해. 사랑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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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태숙이는 어디 간 거지?
아니, 내가 말렸는데 자꾸 생일 케이크를 사러 간다고 해서.
케이크? 그럴 순 없지. 나도 그럼 사와.
아니, 혜영아, 혜영아, 잠깐만, 혜영아! 혜영!
결국 여자 둘을 앞에 두고 태주는 두 개의 케이크에 촛불을 끄게 됐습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고마워.
<laughs>
후, 후. 태주야, 내 케이크도 촛불 꺼야지. 알겠어. 후, 후.
와, <laughs> 태주, 오, 코심 진짜 좋다.
지집에 디테일하게 보네.
<laughs>
약속해 시간이 흘러도 영원토록
이렇게 티격태격해도 태주와 함께라면 좋았습니다. 그런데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자.
우리 또 언제 만날까?
나한테 묻는 거지, 그치?
아니지, 나한테 묻는 거지?
태주야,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 누구한테 묻는 건데?
같이 만나면 되지 뭐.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태숙이만 나온 겁니다.
어? 혜영이는? 혜영이 집에 손님이 오셔서 못 나온대. 그렇구나.
짐작하겠지만 거짓말이었습니다.
태주야, 넌 내 거야. 혜영이하고 공유할 수 없어. 널 나만 독차지할 거야.
그런데 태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쩌면 차라리 잘 됐다. 태숙이 너하고 상의할 것도 있고. 응? 아, 정말? 뭔데? 아, 그러면 우리 조용한 데 가서 상의할까?
저 별처럼 변하지 않을래. 사랑이야
한참을 뜸들이던 태주가 입을 엽니다.
내가 혜영이를 좋아하잖냐.
<laughs> 어떻게 태숙이.
이제 곧 혜영이 생일인데 혹시 혜영이는 뭐 좋아해? 네가 절친이니까 잘 알 거 아니야. 뭐라고? 너 그럼 혜영이 좋아한 거였어? 응. 왜? 됐어. 아, 나 갈게. 갈게. 태수가, 태수가, 태수가 어디가? 알고 있어. 그대 떠난 이유를 그때 왠지
그랬습니다. 혜영이와 태숙이 사이는 어떻게 됐냐고요? 당연히 멀어졌고요. 태숙아, 너 나한테 왜 그래?
됐고, 시간 있으면 남자들한테 꼴이나 더 쳐.
뭐야? 너 정말 나쁘구나.
나빠? 진짜 나쁜 게 뭔지 알아?
뭔데?
누구라고 콕 집어주지 않고 가까워진 다음에 너 말고 옆에 애 라고 말하는 거야. 그게 세상에서 제일 나쁜 거야. <laughs>
태숙아, 거기서 우리 얘기 좀 해. 응? 이성 때문에 친구를 잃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다시 친구를 되찾기도 하고요. 어쩌다 보면 여태 화해하지 못한 친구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우는 어떤가요? 아, 태숙이 열연을 했어요, 오늘도. 네. 태주를 독차지하고 싶었는데, 그게 어떻게 화살이 잘못
아유.